아유, 되게 목소리가 편안해졌네.
맞네요.
<laughs>
네.
제 선생님 편안하세요?
네, 빨리 오세요, 칸님.
아, 똥냄새 나.
네, 아, 저 그거 바꿨거든요. 브이피엔 바꿔가지고.
똥, 똥냄새 나요.
네? 쉬만 사고 왔는데요?
어, 거짓말하지 마세요.
어. 손 씻었지.
그냥 암모니아 냄새 나더라.
저는 뭐
근데 암모니아 냄새 난다면서 입맛 따시면 좀.
아니, 입맛은 내가 다 씻고.
아, 그래? 어, 깜짝.
그, 그, 그리고 입맛 따신 게 아니라 그냥 침 삼킨 거고.
침을 그렇게.
아니, 그러니까 침 삼켰다는 게 그런 뜻이 아니라.
군침을 삼켰다고?
아, 조용히 해, 이 새끼야. 뭔 쓸데없는 소리야.
그대들의 방패가 되어주겠소. 제브롤터.
힐포는 다 있음?
하나 먹었어 방금.
나도 먹어. 그래도 한 개씩 먹어도 괜찮네. 가자 가자.
강형욱도 인정한 개고기 맛집 미친 거 아니야 닉닉? <laughs> 진짜
강형욱이 인정했다고? 그럼 진짜 맛집이긴 한데.
아, 존나 헛웃음 나오게 하네 저거.
근데 알고 보니까 그 고기가 개고기였어.
뭐야? 둘 다 깨졌어. 간다.
일하다 다 죽어. 다 죽었네. 다 죽었어요. 버그요.
얘는 진짜 발키리 궁 쓰고 나올 것 같은데 얘는 타 죽으면서 나와야 되는데? 자신 있나? 아래 애들?
실로 한 번 버틴다는 버티고 나온다는 것 같은데 생각이?
자기장 육 렙이라 그 발키리 올라올 때 다 터질 거예요 자기장에 진짜.
그거 한 번만 버티면 되긴 하는데 우린.
음.
<clears throat>
앞에 차 써야 될 듯? 차까지.
쓴다? 지금은 쓴대 뒤에. 올라온다. 올라오는데 이 새끼들? 야. 나 궁, 이거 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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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돔.
아, 나 이거
다 죽었다, 다 죽었다.
링 한 번, 아니 나 이거 힐 한 번만.
이분이 궁 누구 거야?
내 거 아니야, 내 거 아니야, 내 거 아니야.
이거 형 앞에 써줘야 될 때 얘 좀 빼야 돼 이거.
오케이.
너무 안 쓴다 얘 이러면.
내 자리 일단 안 맞아.
아 죽겠다 이거. 아래 팀 봉, 아래 팀 봉이었나 본데 이거. 여기 여기랑 여기.
아, 그러니까 첫 번째 궁이 아래 거 애들이었고 두 번째 게 이제 쟤네 거였는데.
공 제대로 뿌리고 왔네 한 팀.
그니까 이러고 있으면 되나? 보이나? <laughs> 이러면?
어, 지붕이 구, 구강구조가 다 보이네. 우와. 왼쪽 사운드.
오케이.
못 올라가서 허우적거리는데?
못 올라가고 있는데.
야, 일로 와봐 그럼. 일로 와봐. 지, 에, 일로 와봐 칸.
어?
못 올라가는 거 하나 있으니까 위에 찍으면 우리가 이득 아님?
음.
일로 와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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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보세요. 아,
고.
둘 못 올라왔어 둘.
하나 있다. 하나.
하나만 올라. 하나 있어.
어, 야, 너 거기서 그렇게
너 내려가야 돼.
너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안 될 텐데.
너 그냥 가야 될 텐데.
너 거기 안 될 텐데. 오, hi?
씨발.
저 떨어졌어, 떨어졌어.
야, 씨발.
나 걸렸어.
어? 우리가 죽었네.
와, 가스.
어, 개핀데.
야, 아, 이거 좀
선생님들. 저 옆에 기둥에 걸렸어.
<clears throat> Legendary Octopus Palm Grip 미친 새끼. 와, 여기 있는데? 이거 점타 탈 생각을 슬슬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냥?
여기서 털고 잠깐 좀 홀딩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음.
잠깐만, 얘네가 쏘는 애가 어디야? 정 중앙 있는 건가?
네.
충전타워 쪽? 얘네 여기 있다. 이거 쓸 수 있나? 어, 나, 낙사야 하나. 어, 킬 먹었어. 개꿀.
어, 미친.
안에 있어, 안에.
네, 안, 안에 확인.
밖에 찍었고 왼쪽에.
오케이. 여기, 여기 세 명?
여기 한 팀 더 있어.
음, 한 명 더 있는 거. 아, 빠졌어, 빠졌어, 여기. 도망간다. 개피! 진짜 개피, 진짜 개피. 나이스.
못 쏠 것 같은데?
나왔어, 나왔어.
네, 저희
끝났어. 쟤네 끝이야, 쟤네 끝이야. 이거 가지 말고, 가지 말고.
건물 안에 뭐 하나 있어.
거의 다 그래?
못 갈 것 같아요.
오케이. 하나, 한 팀 더 어디 있어?
어, 나, 내가 살짝 갔다 올게.
한 팀 더 카운트다운.
앞에.
나간다.
나간다. 저거
점프 없어, 점프 없어, 점프 없어. <laughs> 점프 없어.
진짜 개피, 나이스.
점프.
왼, 다시 왼, 왼쪽에
아니, 사람을 안 때리고 <laughs> 점프를 때리니.
그래 그래.
두 팀 있어서 조심하셔야 돼요.
아,
공공이한테.
아이고 감사합니다.
제가 그 뭐야 살리고 올게요. 조심.
줄 두고 가지 마세요. 더 있어요.
<laughs> 화들짝 놀라셨어.
발소리가 더 있어.
핑했어 저기 아래.
돔을 던지니까 던질 테니까 슬라이딩해서 들어갈래?
아까 팔십삼? 좀 안 써도 될 것 같은데? 아래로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? 들어가자 이거. 어, 뭐야?
뭐야, 이게 뭐야?
이게 뭔
이게 공중에 돼?
뭐 이거?
이게 뭐 한 거?
이게 뭐야?
여기 점프 타고 날아간다. 오.
오.
정면 들어갑니다. 네, 그냥 정면 들어갑니다. 와, 여기 다 총 먹었어. 다 쓰레기긴 한데.
어, 여기 하나 필.
하나 더 가요. 오케이.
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.
어, 나 얘네 죽었는데?
나 바깥에서 그냥 칼질하고 있었어, 미친.
해야 될 듯?
해야 돼?
해야 돼. 나 이거 옥테인 쪽 찔렀어.
깜빡. 야, 뒤에서 만난다, 패티.
둘 다 그래. 이거 데이브 형 밀고 가줘야 돼.
이거 못 가줄 것 같은데?
아, 이거 원하더라 너무 많다.
너무 많은데 주변에?
아씨.
러너퍼도 안 털렸는데.
라나포드 좀 먹자 그럼. 링 찍어줄 테니까. 오, 뭐야 방금.
왜?
모션 에너지파였는데 방금 발키리?
저 바위 위에?
어.
어, 잡혀. 계속 잡혀.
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. 얘네 붙인다 여기다. 어? 레이스 낙사인가?
아니야, 아니야, 낙사 아니야.
낙사야! 낙사야!
저 근데 무슨 느낌이었냐면 들어가자마자 뭔가 좀 이상하게 털려있는데?
그래서 총이 서있네.
야, 이것도 이건 또 신기하네.
이거 각, 각도의 중요성인데. <laughs>
왜? 일로 내려가, 일로 내려가. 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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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돔 던져봐.
간다.
가자.
It was at this moment that he knew. He fucked up.
바로 아래. 아이고.
와, 씹혔다.
아, 이거 통이 너무 길었다 이거.
아, 돔 너무 길었다.
아, 좀 길었다, 쏘리.
바보라 그래요. 데이브 그거 손 놓고 그냥 가만히 있어봐. 슝 간다. 슝.
사운드 여기 숨어있다.
뭐야, 있네?
백십, 백십 데미지. 한 대 치면 죽어. 한 대 치면 죽어.
한 대가 씨발 피킵 십육이네. 좆같네.
여기 여기 여기. 야, 이 자식아 일로와. 어, 뭐 나갔는데? 아니 맞아? 아니 맞냐? 뿅 하고 사라지는 거 맞아?
와, 개 빨리 나가는데?
어이. 우와, 이거 뭐야 이거?
어, 뒤에.
어, 진짜 개피, 진짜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하나 다운.
얘, 얘 잡았어요.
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하나 다운, 제 램파트!
<laughs>
신라이 미친 새끼야, 죽어! <laughs> 아니, 미친 거 아니야, 저거! 인저라고 써져 있단 말이야? 그 디테일이 존나 마음에 들긴 해.
음. 그치? 야, 이거 그리고 좀 애용했어 이거.
뭐야, 이 새끼 뭐야?
응? 너 누구세요?
누구세요?
누구지? 처음 보는 앤데? 어, 뭐야?
어, 나왔어, 뭐야. 점프
나 한창 먹었어, 한창 먹었어.
올라갔다, 얘네 먼저 올라갔다.
먼저 올라왔다.
오, 씨발.
크랙 하나 크랙이고.
어.
둘 다 크랙. 둘 다 백, 백오십씩, 백오십씩 박았어, 백오십씩.
네, 점프 타고 갈만해? 가본다. 내려왔다 하나. 둘, 둘 내려왔고, 둘. 어디 있어, 조심, 조심, 아이고.
여기 하나. 아, 오른쪽.
아이고. 두 개. 더 상관없어.
그럼 그냥 이제 이게 십 존버 하러 가자.
어,
이거
어, 뭐야, 저거 방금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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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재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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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단.
추락이야, 추락이야.
야, 야, 빨리 풀다, 풀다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런처, 씨.
이게 십 존버, 이게 십 존버.
Opening fire. Reloading.
아씨, 새끼. 아, 씨. 뒤에 돌았어.
We're already getting shot at. Phasing. Replicator incoming. Recharging my shield.
아, 걸렸어.
Setting a portal. Portal's ready. They spotted me. I'm taking shots. Throwing Arc Star.
자생한 것 같은데?
Patching myself up.
누웠어.
They spotted me. I'm taking shots. Void jumping. Picked up our teammate's banner.
어, 빼갔다. <laughs> 페파 타고 올라올 수도 있어요.
그러려고 했나 봐. 못 올라오잖아.
<laughs> 잘가. 내 일부러 그래서 머리 최대한 숙이고 있었던 건데.
이건 클립 각이다.
<laughs>
아, 개웃기네.
개피. 나이스. 역시 나가버렸군. 얘 좀 봐.
살려주라, 거기서 살려주라 제발. 나 폭사하는 거 보고 싶어.
뭐야, 어디가?
아 제발 죽이지마 죽이지마 죽이지마.
와, 옮기네 막.
아,
그러니까 캐릭터 위치 원하는 대로 옮기고 앉아있는데?
아, 신기하다. 저런 게 저런 게 되는
위치를 어떻게 옮겨?
옮기고 뭐야?
화면 보시면
삼백육십 도 뺑뺑뺑이 치는데 이 사람?
어, 그거 궁 쓴 다음에 그거 춤춰주세요. 춤춰줘. 춤춰줘. 아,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아이, 잘한다.
불쌍해, 저 옥테인 오늘 에펙 마지막이야.
나갔어.
우와, 우와.
위에도 있다. 나이스하나.
이게 피스키퍼인가?
포스틱이야.
깨고 넋이 나갔군.
정신 나가는 줄 알았어.
뭐야 얘. 난 피, 탄이 없다, 피랑.
그 뒤에 시체 먹자.
한 팀 더 있어, 한 팀 더 있어.
진짜 떨어. <laughs> 그러냐고 물어보는 거.
아, 생각이 없어 사실.
와우.
넋이 나갔군.
저 위치가 뜨네.
어, 죄송합니다. 넌 누구세요? 넌 누구세요? 미안해. 딴 팀 또 있어.
포스트 생각 거의 깼어. 스캔 일 초?
돌돌림 혼자예요?
네. 여기 갑박 어, 이게 누워? 일 대일 교환. 사실 살린 중.
낙할 수도 낙할 수도 있다. 아니다 있어.
나 가능. 하나 누워있어.
어쩌 아직 있어 중간층에.
살렸어,
내 플렉스다.
다운.
나이스.
가자. 코스틱 다운이야. 내 돈, 돈 없어 근데. 아이고 여기 아래. 두 명이야 우진씨.
아
아이고.
얘네
코스틱 살렸냐? 코스틱 언제 살렸냐?
몰라.
코스틱 뒤에.
야. 어우 씨.
저, 저, 비, 칠,
와 씨.
와, 돌돌림? 이걸?
미친.
이걸?
저 갑바 좀 갈게요.
어. 뭐야? 씹었다.
저 뒤로 돌아가요.
저도
하나가 압박.
뭐야, 또 있어, 뒤에. 또 있어, 두 팀이야.
뭐야, 한 팀 더 있는데? 압박해, 압박해, 압박해. 하나 더 압박.
뭐야, 이거. 존나 웃기네, 이거.
어지럽네. 오른쪽 더 안 나오나?
아, 앞에 하나 더 있다고?
저희 브라공 있어요?
네.
뭐야, 뭐야.
하나 더.